모범택시 십 화에서 김도기가 탄 모범택시를 폭파시킨 게 온하준으로 밝혀지면서 온하준의 실체에 대해 궁금증이 더욱 커지는 상황입니다. 김도기는 택시에서 노이즈가 났을 때 이미 탈출한 상태였고 온하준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 상황을 역이용해 죽은 척 장례식을 치르고 방심한 온하준의 뒷조사를 시작하는데요. 장례식장에 온 사람들 중 금사회 쪽 사람들을 조사하는데 놀랍게도 이들은 모두 블랙선 클럽과 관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음 십일 화는 버닝썬 사건을 모티브로 사건을 파헤칠 것인데 온하준이 블랙선 사건의 주범으로 금사회 대표인 금사회에서 대화를 카메라를 통해 듣고 있는 온하준이 최종 빌런이 될 것 같습니다. 모범택시 이에는 펜트하우스 천서진이 특별 출연한다고 알려졌는데 최종의 특별 출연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과연 천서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버닝썬 게이트는 처음에는 김상교라는 평범한 연예산업 종사자가 클럽 가드들로부터 단순 폭행을 당한 사건으로 출발했으나 사건 조사 도중 버닝썬 자체에서 또 다른 수상한 점들이 포착되면서 클럽과 경찰의 서울 강남경찰서 유착 의혹, 마약 투약 의혹과 탈세 의혹으로 버닝썬 실소유주로 알려진 전 빅뱅 승리의 성매매 알선 및 높으신 분들을 향한 성접대 의혹으로 일 차 폭발했고 이후 그의 절친이었던 드럭 레스토랑 정준영이 불법 촬영 동영상 공유 사건으로까지 번지며 이 차 폭발 후 일곱 명의 연예인이 동시에 은퇴 또는 퇴출 입건되는 수순을 밟게 되었는데 이 사건은 일부 경찰뿐만 아니라 대형 연예 매니지먼트사까지도 연루되면서 마침내 승리 게이트 또는 버닝썬 게이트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이천십구 년 희대의 연예계 추문 사건입니다. 승리는 특별 출연한 김소연의 역할은 극의 흐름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버닝썬 사건을 재조명하는 모범택시가 이 사건과 관련된 이들을 어떻게 참교육시킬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